안녕하세요, 루비다육입니다. 오늘은 화분 이 탄 영상입니다. 먼저 번에 많이 정리를 못해서 몇 가지 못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도 다 정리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또 몇 가지 더 추가해서 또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네, 그래도 몇 가지가 좀 추가된 게 보이시나요? <laughs> 자, 여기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민공방분 화분입니다. 민공방분 화분, 복주머니 모양으로 생긴 아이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화분이죠. 만 오천 원짜리고요. 칼라는 이렇게 녹색, 그 다음에 하늘, 저 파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량이 칼라가 딱 맞지 않고요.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수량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세트 구성이 몇 개 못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아, 넓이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복주머니 모양으로 위에가 이렇게 싹 집어서 프릴, 프릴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위에가 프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조금 큰 아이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사이즈가 좀 틀리는 거는 이해를 해 주셔야 합니다. 손으로 주물주물 만드는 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민공방분 복주머니 모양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아이예요. 서인경분이고요. 서인경분, 오늘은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올까요? 아침부터 해서 그럴까요? <laughs> 자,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 이렇게 하얀색에 코사지가 붙어 있는 아이고요. 정사각형입니다. 다리 모양도 이렇게 안정되게 붙어 있고요. 물구멍도 완전 시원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빗살무늬처럼 이렇게 조각을 좀 해놓은 아이고요. 밋밋하게 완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살짝살짝 그래도 다 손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죠. 하얀색이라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이뻐요. 오히려 하얀색에 하얀색을 심어도 이쁘고요. 하얀색에 컬러풀하게 심어 놓으면 다육이가 더 돋보이겠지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 점 이에 높이가 구 센티미터 나가는 사각형 화분입니다. 사각은 정리하기도 너무 좋아요. 네, 이 아이는 서인경분이었고요. 똑같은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를 보시면 이렇게 컬러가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이렇게, 네, 사이즈가 좀 더 큰데 그래도 금액은 똑같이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 나가는 서인경분 화분, 금액은 똑같이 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요 라벨을 붙여놨는데 라벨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라벨 찾느냐고 조금 카메라가 흔들렸습니다.
이 아이가 서인경분 화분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 이 아이는 이렇게 두, 가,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 아이는 두 개밖에 안 남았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하얀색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똑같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민공방분 화분이에요. 민공방분 화분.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고요. 이만 사천 원짜리 정사각형이에요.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요. 또 에오니엄 좀 작은 아이들 심어놔도 너무 이쁘겠죠. 사이즈는 진짜 좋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요런 아이들한테 에오니엄을 심어 놓으니까 이쁘긴 하더라고요. 요새 에오니엄들 많이들 좋아하시죠. 그런 거 심어놔도 이쁘고요. 굳이 서-, 다육이가 아니어도 선인장이나 남봉옥이나 뭐 오베사나 아프리카 식물이나 그런 거 심어놔도 이쁜 화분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아주 크지도 않고 아주 작지도 않고 해서 요 아이들은 음, 그렇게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식물들 심기에 아주 좋은 아이고요. 가격대도 이만 사천 원이면 너무 적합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민공방분 화분, 금액은 이만 사천 원이었고요. 그 다음번에는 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서인경분 화분이에요. 서인경 화분, 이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 요렇게 하얀색에 너무 깨끗하죠. 꽃 모양 이렇게 박아 놓으니까 너무 깨끗하고 이쁘지 않나요? 모양도 밋밋하지 않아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허리가 잘록한 스타일. 네. 밑에가 좀 통통이 나오고 허리가 잘록하고 위에가 이렇게 나온, 아주 사람으로 따지면 딱 미인형이네요. <laughs> 미인형. 이렇게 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칼라는 이렇게 파, 이렇게 하늘빛도 있어요. 하늘빛도 있는데 이 아이는 칼라가 지금 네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하얀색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하얀색에 다육이가 들어가면 오히려 돋보이고 깨끗해요. 그래서 하얀색 조금 나는 별로야 하신 분들도 한번 구매하셔서 심어보세요. 심어 놓으면 또 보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게 이쁘답니다. 요 서인경분은 만 원짜리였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아니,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제가 먼저 번에 사이즈를 잘못 올려드렸더라고요. <laughs> 십일 센티미터라고. 그래서 이 아이는 구 점 오에 구입니다. 구 점 오에 구. 서인경분, 이 아이는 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요 뒤에 가면 제가 좋아하는 제이제이분이에요. 제이제이분도 이 아이도 서인경분에서 나온 아이예요. 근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만 봐도 이뻐요. 이 아이는 정사각형인데요. 십 점 칠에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뭘 심어도 이쁜 아이예요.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 얼굴 하나씩 있는 아이 딱딱 심어놔도 이쁘고 전 진짜 이쁜 아이거든요.
금액이 너무 또 착해요. 금액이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금액도 착하죠. 생긴 것도 너무 이쁘죠. 깔끔하죠. 정리하면 또 정리하는 대로 또 이쁘죠. 얘는 진짜 어디 흠잡을 데가 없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제이제이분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제이제이분은 만 사천 원이고요. 자, 그 앞에 있는 아이는 서현분이에요. 서현분 요렇게 얘는 진사를 막 매긴 아이예요. 서현 진사분, 서현 진사분 롱분입니다. 롱분인데 생긴 게 너무 이쁘게 생겼죠. 밑에가 동그랗고 위에가 이렇게 살짝 벌어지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위에가 좀 넓게 벌어지는 모양이 다육이를 심기에도 편하고요. 심었을 때도 이뻐요. 이 아이는 높, 음, 가로가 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고요. 금액은 만 원짜리인데 이 아이는 지금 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만 원짜리 구천 원 드리는 서현분이었고요. 또 이 앞에 보시면 똑같은 모양인데 모양이 좀 다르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이 요렇게 살짝 호리병 모양이고요. 위에가 요렇게 꽃병처럼 너무 이뻐요. 너 일 나와봐라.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도 높이, 어, 요 가로가, 가로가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입니다. 십이 점 오인데 요 아이도 만 원짜리인데 구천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뻐요. 만 원짜리인데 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이렇게 전화가 왔네요. 전화 소리가. <laughs> 이렇게 서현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서현분이 이런 모양도 있죠. 와인잔. 이렇게 와인잔 모양으로 서현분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제가 먼저 번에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아이는 진짜로 선인, 다육이를 심어도 이쁘지만 선인장을 심어 놓으면 더 이뻐요. 선인장 심어 놓으면 너무 이쁜 사이즈고요. 여기다 남봉옥 오백사 심어도 진짜 이쁘답니다. 그리고 또 약간 높이감이 있어서 살짝 늘어지는 아이 심어놔도 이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 아이 사이즈는 지름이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예요. 지름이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 와인잔 모양입니다. 요렇게 칼라는 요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아이는 요 귀여운 요 아이는 정스분입니다. 정스분. 사각, 정사각. 너무 이쁘죠? 이게 좀 보시기에 좀 작아 보이지만 어지간한 저 작은 사이즈는 다 들어갑니다. 군생, 조그만 군생까지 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육 점 오, 높이는 육 센티미터. 정사각형입니다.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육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고요. 칼라는 지금 노란색, 오렌지색, 그 다음에 이런 하늘빛이 있는데 요거 말고도 칼라는 좀 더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정리를 마-, 미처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지 이 아이는 칼라가 좀 더 있는 아이예요. 네.
그 다음에 아, 금액을 말씀 안 드렸네. 요 정습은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인데 제가 지금 만 삼천 원까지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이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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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향기분입니다. 꽃향기, 어, 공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직사각이에요. 직사각. 위에는 레이스를 찍어 놓은 듯하게 있는 모양이고요. 밑에는 이렇게 칼라가 요런 색깔 이렇게도 있고요. 꽃도 꽃이 돌출된 겁니다. 붙어 있거나 조각이 아니고요. 돌출된 꽃입니다. 이렇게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은은하게 또 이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네, 금액은 이만 원씩이고요. 사이즈는 요, 요 폭이, 요 폭이 팔 점 칠, 요게 육 점 오, 높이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대체적으로 코노나 리톱스 심으시려고 많이들 데려가시더라고요. 코노나 리톱스 심으려고 많이들 데려가기도 하고, 또 요게 약간 직사각이잖아요. 그래서 군생, 군생 나란히 있는 군생 심어도 이쁘고 합식으로 모아서 심어도 되게 이쁘게 모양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직사각이 다육이 심기에는 모양이 되게 이쁜 아이들이에요. 직사각에다 다육이를 심었을 때 모양이 제일 이쁘게 나온답니다. 자, 이 아이는 꽃향기 분이었습니다. 금액은 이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돌단분입니다. 돌단분. 애들이 요새 날이 추워서 스티커가 잘 안 붙어요. 돌단분이에요. 돌단분. 이쁘죠? 돌단분이고요. 이 아이는 음, 만 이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고 또 속이 이렇게 까맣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꽃이 더 화사하게 느껴지는 듯 합니다. 이 아이가 지름이 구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고요. 금액은 만 이천 원씩입니다. 꽃 모양은 이렇게 있습니다. 꽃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쵸? 속이 까매서 그런지 앞에가 더 화사하게 보이지 않으시나요? 네, 이 아이는 돌단분, 돌단분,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민공방분이에요. 제가 민공방분 먼저 번에 저렇게 작은 꽃만 있는 걸로만 보여드렸었는데 또 요렇게 좀 큰 꽃사지 있는 <laughs> 아이를 좀 데려다 놨습니다. 네, 이 아이는 어, 요 폭이 십 센티미터고요. 요게 팔 점 오고요. 높이가 팔 점 오입니다. 그래서 진짜 딱 적당한 사이즈예요. 적당한 사이즈. 이렇게 딱 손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고요. 보세요. 물구멍도 시원스럽고요. 그쵸? 이쁘죠? 요것도 직사각이기 때문에 다육이 심어 놓으면 진짜 이쁘겠죠? 모양이 되게 잘 나올 겁니다. 심어 놓으면 되게 이쁜 아이예요. 가벼워요. 그리고 위에가 살짝 복주머니처럼 해서 프릴로 해놨기 때문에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주는 듯한 역할을 좀 할 겁니다. 다 심어놨을 때 옆으로 퍼지지 않게 딱 모아주게끔 잡아주는 역할, 지지대 역할을 좀 해줄 수도 있어요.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안 되지만 목대가 좀 짧은 아이들을 심어놨을 땐 요 프릴로 해놓은 요 벌려놓은 요 잎이 지지대 역할을 좀 해주기도 해요. 그래서 심어놓으면 굉장히 이쁜 화분입니다. 민공방분, 요 아이는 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만 구천 원. 민공방분 요 아이는 만 구천 원 직사각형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요 아이는 정스분, 정스 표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표정이 다 달라요. 표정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여덟 가지 색깔이고요. 지금 남아있는 아이는 요렇게만 남아있어서 남아있는 아이 지금 다 올려놓은 거예요. 정스분 동그란 아이고요. 어, 요 아이는 지름이 육 센티미터, 높이가 칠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고요. 금액은 만 오천 원인데 요 아이도 똑같이 만 삼천 원 드립니다. 정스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고미분이에요. 고미분 너무 이쁘죠? 고미분. 고미분은 물 마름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꽃사지가 너무 이뻐요. 얘는 이렇게 세 개를 세트로 하면 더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이 아이가 원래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인데 저희가 지금 팔천 원 금액을 매기고 있고요. 팔천 원에서 세 개 세트하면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가 지름이 칠 점 오에다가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작은 아이들 살짝 높이감 있는 아이들 심어도 이쁠 것 같고요. 늘어지는 아이 심어도 이쁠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군생으로 얼굴 짧은 아이 심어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아이들은 굳이 다육이를 안 심어도 그냥 진열만 해놔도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이 아이는 세 개로 해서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모양도 있어요. 꽃 모양이 똑같이 금액은 똑같은 아이예요. 만 원인데 팔천 원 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두 개 세트해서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이 아이도 고미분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포도송이로 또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팔천 원 드려요. 원래 <laughs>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세 개 세트해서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이 아이가 조금 키가 참 작아요. 그리고 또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의 차이는 이 아이는 여기 위에가 전이 조금 바깥으로 좀 나와 있는 편이고요. 이 아이는 전이 깔끔합니다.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름이 칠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고요. 금액은 개당 팔천 원씩 해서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아이는 청바지예요. <laughs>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세트로 보여드릴까요? 작은 청바지, 큰 청바지 세트, 청자켓하고 세트고요. 이게 화분입니다. 그래서 작은 아이를 이렇게 내놓고 보-, 보여드리면, 아이고 잠시만요. 여기 자리가 조금 짜-, 좁아서 요렇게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화분이에요. 네. 그래서 요 바지, 바지에다가도 이렇게 심을 수 있고요. 엉덩이가 얼마나 빵빵한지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네. 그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트로 심는 아이입니다. 자켓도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뒷모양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뒤에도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아이들한테는 다육이를 심어도 이쁘고요. 뭐 라울이나 그런 거 심어 놓으니까 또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런 거 심어도 이쁘고요. 선인장, 대체적으로 선인장 심으려고 이 아이들을 많이 데려가시더라고요. 선인장 심어 놓으니까 진짜 이뻐요. 음, 이 아이 바지하고 위에하고 세트로 해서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세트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바지하고 위에 재킷하고 해서 세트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작은 사이즈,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자꾸 떨어지지 마라. 사이즈가 여기서 여기 폭이 십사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여기 폭이 십 점 오고요. 높이는 십사 점 오입니다. 십사 점 오. 그 다음에 바지는, 바지는 육 점 오에 높이가 십오 점 오예요. 바지는. 네. 그렇게 세트해서 얘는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 청자켓, 요 아이는 좀 큰 사이즈예요. 좀 큰 사이즈. 좀 멀리 와야 되네요. 더 멀리. 큰 사이즈. 요 아이는 세트에 팔만 원 드립니다. 세트에 팔만 원. 원래 팔만 육천 원인데 요 아이는 세트에 팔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높, 음, 사이즈를 봐드리자면 떨어져서 바지가 가로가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고요. 청자켓은 가로가 십칠 점 오, 그 다음에 앞뒤로 해서 폭이 십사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세트로 팔만 원까지 드리는 아이예요. 큰 자켓은 팔만 원, 작은 아이 세트는 사만 오천 원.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laughs> 아침에 찍으니까 더 안 되네요. 이게 저녁에 찍을 때 조금 더 자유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일 탄보다 이 탄이 더 버벅거린 것 같아서 죄송한, <laughs> 죄송해요. 자꾸 자꾸 연습해서 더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루비다육이었습니다.